럼블리부터 구독 가자! 형님들 제가 노래하고 바치겠습니다. 진지하게. 웬만하면 안 부르는 거 알지? 제대로 부른다 노래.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있게 그대 내게 멀리 가지 마세요. 누굴 알고 있 그대만 기다리는 사람 여기에 여기 있는. 아, 이거 4분 20초의 기동력에서 빨간색만 같더네. 잡아. 죽기 전에 잡았지. 시야 장악하러 올 때 무조건 잡아주면 되죠? 1대2 게임 터졌어. 좋지. 이거 못 잡는다고? 완벽히 점사? 어, 좋은데? 아이스 스래시? 좋은 인생이었다, 이거는. 안 죽는다고, 이거? 야, 이러고 15설이 나오겠는데? 야? 굿이다, 게임. 상당히 좋았어. 이거 지금 레드 킨드레드 안 먹고 지금 top gank 간 거거든? 바로 갱 가면 끝이에요, 게임. 아니고 확인하고. 예. 아, 이거를 스킬을 못 하네, 지금. 다시 바로 잡자, 이거. 뭐고? 이걸 못 잡는다고? 이거를 못 맞춘다고 봉준아? 리신 많이 녹슬었다, 진짜로. 입고 좀 바로 잡아야 돼, 농설인데. 뭔데, 이거? 뭐야. 아, 럭스 안 오네. 플래시 될 필요 없는데, 이건 빠져 무조건 잡는데. 뭐고, 이거? 빠르노, 이거, 이래. 왜 이리 빠르노? 오른 새끼 존나 빠른 척 모르겠네, 진짜로. 존나 잘하네, 봉준아, 진짜. 로신 그 자체. 너무 굴리지. 뭐고. 유미까지 서비스, 게이드? 솔직히 잘 쳤다, 인정한다? 존나 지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리신이지. 지렸다, 진짜로, 리신. 아칼리 전멸까지 뺐죠? 12등. 애들이 내 피지컬을 못 따라와주네. 5인 던거면 10개 쏜다고? 와, 굉장한 미션인데. 그렇지. 완벽 콤보, 완벽 콤보. 미쳤다, 뭐 저렇게 혼자 하네. 완벽 다 먹어주고. 조금 안 되는데, 그렇지. 확실히 듀오가 좀 1인분 이상 해주니까 게임이 진짜 스무스하게 이어지네, 여기 구간은. 아, 질 수가 없는 구간이지. 바로 가도 돼, 바로 가도 돼. 얘들 소리 안 나오는 것 같거든? 아하, 제대로 바뀌었네. 에헤이, 게임이 비벼지는데, 이러면은. 아하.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보인다고 한다, 뭐고. 아칼리 잡아주고. 잘 계속 돌려주고. 아까 줄여주고. 가해 판단 지렸죠, 진짜? 나이스하다. 방어 존나 잘 돌리네, 공준아. 와. 이래서 로시, 로시 나는구나. 발차기 찰지고, 포지셔닝 존나 좋아져. 부시 숨어있던 거, 이거 아칼리 안 보여서. 아, 루피 형님, 이거는 솔직히 그래. 쏠만하지. 지리는 플레이어스. 좋다, 사성 좋아. 좋아더라 있어가지고, 그거. 이거를 빼내면 끝날 것 같은데, 게임. 놓고. 선물이 썼네. 뺐으면 개간진도 맞지. 와, 무잉 좋다, 봉주로 살아있다. 선물이 좀 얘기를 해야지, 뭐야. 이마 정신없다, 정신없다, 이게 진짜. 와, 음파정하고 싫어하는가 보구나. 와, 이거는 익신 봉인해야 되겠네. 너무 잘하는데. 진짜로, 루피 형님.
별풍선 525개 감사합니다.
루시안이로 리신 좋습니다, 이거. 10연승 하겠는데, 진짜로. 아, 처장님 10개 감사드립니다. 쿠쿠베리고, 스트로베리고, 진짜로.
봉준야, 너랑 듀오 안 하니까 연승한.